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말씀입니다. 사무엘상은 한 괴로운 여인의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한나라는 여인이 아이를 낳지 못하는 괴로움입니다. 이름은 은총인데 브닌나는 모퉁이 구석이라는 의미입니다. 아이를 낳지 못해서 너무 고통을 당하는 한 여인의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그리고 엘리 제사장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을 만홀히 여겼던 죄인, 죄악된 삶을 살았습니다. 근데 이들의 죄악된 삶의 모습이 어떻게 나타났냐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배할 것 같으니까 언약궤를 가지고 가면 승리할 거라는 생각 때문에 실로에 있던 여호와의 언약궤를 가지고 갔다가 빼앗겨 버립니다. 그리고 오히려 엘리의 두 아들도 죽임을 당합니다. 근데 이때 이 소식을 듣고 엘리도 목이 부러져 죽어버립니다. 언약궤가 빼앗겨서 블레셋에 있다가 이스라엘로 돌아오는 과정이 사무엘상에 자세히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교훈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깨닫지 못합니다. 그리고 보이는 언약궤가 중요한 게 아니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 게 중요하다는 걸 아무리 가르쳐 주셔도 보이는 언약궤 대신 이제는 보이는 사람을 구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원하는 사울을 왕으로 세웠는데 사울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았냐면 백성을 두려워해서 그랬다고 말합니다. 사울은 하나님보다 백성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기가 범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는 나를 높여주십시오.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나를 사람들 앞에 높여주라고 이야기합니다. 결국은 사울은 여호와의 영이 떠나고 악령이 그를 부려서 번뇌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사무엘서를 통해서 진짜 고통이 뭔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진짜 고통. 한나는 너무너무 고통스러웠지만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 통회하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사무엘이라는 아들을 얻게 되고 가장 이스라엘의 은혜를 받은 여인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엘리와 사울은 제사장으로 왕으로 세움을 받았지만 그들이 언약의 하나님보다 하나님이 주신 언약궤, 하나님이 주신 왕권, 하나님이 주신 백성을 의지하다가 가장 고통스러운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이게 우리의 실상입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를 위해 환경을 바꿔주시기 전에 마음을 바꿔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고 그 골리앗이라는 사람을 향해 달려가서 전쟁은 여호와께 속했다라고 말하면서 물맷돌로 이마를 쳐서 골리앗을 엎드려지게 한 위대한 승리자입니다. 다윗은 물매와 돌 밖에 없었습니다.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일 때 손에 칼이 없었습니다. 칼로 죽인 게 아니에요. 그 돌 하나로, 물매와 돌, 에벤, 이 돌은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의미하죠. 돌을 세운다는 건 하나님의 언약을 내 마음의 중심에 간직한 겁니다. 하나님이 진짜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건 바로 내 안에 언약이 세워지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사무엘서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가 뭔가, 진짜 은혜가 뭔가, 그 돌이 이마를 이마에 박혀서 블레스, 골리앗이 쓰러짐으로써 승리한 것처럼 진짜 골리앗은 눈에 보이는 골리앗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골리앗입니다. 진짜 골리앗. 하나님의 언약보다 보이는 걸 의지하고 힘을 의지하고 돈을 의지하고 사람들을 의지하는 게 진짜 골리앗입니다. 이 골리앗이 죽어야 돼요. 내 안에 있는 골리앗을 내 물맷돌로 쳐 죽여야 됩니다. 이 골리앗은 내 이마 속에 있습니다. 내 이마 속에. 다윗이 죽인 골리앗은 눈에 보이는 골리앗을 죽였지만 진짜는 자기 이마 속에 있는 골리앗을 죽인 겁니다. 내 이마 속에 이 골리앗이 항상 돈이 있어야 돼, 명예가 있, 권력이 있어야 돼. 사람들을 의지하고 눈에 보이는 법궤를 의지하고 내 행위를 의지하고 내 능력을 의지하고 내 경험을 의지하고, 이게 하나님의 언약으로 박혀서 죽어야 됩니다. 어떻게 죽겠습니까? 이 골리앗이 나를 불행하게 하는, 나를 쓸모없게 하는 이 골리앗이 어떻게 죽을 수 있겠습니까? 언약의 돌 외에는 없습니다. 언약의 돌, 하나님의 언약의 돌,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기까지 나를 향한 사랑을 확증하신 그 하나님의 언약의 돌 외에는 골리앗이 죽지 않습니다. 골리앗이 죽지 않으면 내 삶에 은혜가 없습니다. 인생의 많은 것들을 내가 결정할 수 없습니다. 앞날을 알 수가 없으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게 너무 제한되어 있습니다. 모든 불행의 밑바탕은 지나온 모든 걸 보면 은혜 아닌 게 없는데도, 아, 내가 그때 그렇게 결정해서 그랬지, 그 사람 때문에 그랬지, 그 일 때문에 그랬지 라고 실력으로 착각하는 겁니다. 내가 한 게 아니에요. 내가 태양을 만든 것도 아니고, 내가 공기를 만든 것도 아니고, 내가 내 부모를 만들고 내 자식을 만들고 내가 내 손을 만들고 아니에요. 다 하나님이 주신 것들이에요. 대부분 하나님이 주신 것들 중에 몇 가지를 내가 했는데 은혜 아닌 게 없는데 그걸 내 실력으로 착각하면 그때부터 불행하게 됩니다. 그게 골리앗이죠. 은혜의 돌로 이 말을 쳐 죽여야 돼요. 죽여야 돼요. 진짜 능력은 내게 주신 은혜가 항상 머무는 것. 이 물맷돌이 내 이마에 항상 박혀 있는 것. 은혜의 표가 항상 내 머리에 박혀 있는 게 진짜 능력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고 기대하고 의지하는 것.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 중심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진짜 우리에게 건강도 주시기를 원하시죠. 물질도 주시고 좋은 환경도 주시고 상황도 바꿔주시기를 원하지만, 여호와는 중심을 보신다, 이 말은 내 마음에 언약이 새겨지지 않았더니 아무리 엘리 제사장 세워놔도 아무리 사울왕 세워놔도 소용이 없지만, 하나님의 언약이 그 이마에 새겨졌더니 언약의 돌이 골리앗을 쳐 죽여버리니까 부모가 인정하지 않아도 다윗은 행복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진짜 능력 있는 사람이 되도록 우리 은혜의 돌이 내 이마에 새겨져서 내 안에 있는 골리앗이 죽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아침마다 이 물맷돌로 내 안에 살아있는 골리앗을 쳐 죽이고 우리 이마에 돌이 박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항상 깨달아지고 기억되어지고 인정하고 의지하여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언약과 축복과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들이 우리 삶의 의미가 되고 열매가 되고 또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도구가 되는 그런 복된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시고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로 우리 중심에 은혜가 머물도록 도우시는 은혜를 감사합니다. 날마다 언약의 돌로 우리 안에 있는 골리앗을 물리침으로 우리 이마에 언약의 돌이 새겨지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